어, 지난 시간에 우리는 어, 복음에 심기다 열두 번째 시리즈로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에 심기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우리가 수련회 전과 수련회를 통해서는 어, 예수님의 십자가에 관련된 복음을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수련회를 가기 전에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하나님 나라로 창조하셨다는 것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살펴보았고, 수련회 첫째 날에는 그 나라에서 우리를 쫓겨나게 만든 죄가 무엇인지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치르신 값이 무엇인지를 수련회 둘째 날에 살펴보았죠. 그 값이 바로 십자가라는 이야기를 나누었고요. 어, 하나님은 모든 값을 다 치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어, 의의 상급인 영생을 주셨습니다. 그 영생을 받으신 결과 우리 예수님은 죽음을 뚫고 부활하셨죠. 중요한 것은 어, 부활이 단지 죽음에서 살아나는 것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이에요. 부활을 넓은 의미로 본다면 죽음에서 살아나는 것뿐 아니라 하늘에 오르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는 것까지도 부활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어, 먼저 우리는 예수님께서 하늘에 올라가신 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인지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우리의 자격으로 천국에 들어가셨죠. 어, 부활을 살필 때 중요한 원리 중에 하나는 바로 예수님께 일어난 일들이 동시에 우리에게도 일어나는 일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면 그분과 연합된 우리도 부활하는 거고, 예수님께서 하늘에 올라가셨다면 그분과 연합된 우리도 하늘로 올라가게 되는 거죠. 예수님께 역사한 부활의 능력은 예수님을 단지 죽음에서 살릴 뿐 아니라 하늘로 높이기까지 역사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과의 연합을 통해 그분의 높아지심과 승천은 바로 우리의 높아짐과 승천이 되죠. 예수님께서 천국에 들어가셨기 때문에 그분과 연합된 우리도 본질상 천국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제 우리의 본향이 더 이상 이 땅이 아니게 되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과 연합된 우리, 예수님과 함께 천국으로 들어 올림을 받은 우리의 본향은 이제 천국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잠시 잠깐 이 땅에서 어, 나그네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죠. 어, 이 땅에서의 비자가 끝나게 되면 우리는 모두 우리의 본향인 하나님 나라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바로 거기에 우리 예수님께서 예비하신 우리의 집이 있고 바로 그곳이 우리가 삼위 하나님과 더불어 영원히 살게 될 곳이죠. 그렇기 때문에 천국의 정체성을 가진 우리 하나님의 백성은 이 땅의 법과 이 땅의 문화로 살아가면서도 동시에 천국의 법과 천국의 문화로 사는 자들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이 땅의 양식으로도 살아가지만 하늘의 양식으로도 살아가는 거고요. 이 땅의 원리로도 살아가지만 더 궁극적으로 숭고한 하늘의 원리로 이 땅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사는 동안 정체성을 잃지 않고 우리가 본래 하나님 나라에 속한 백성이라는 것을 결코 잊지 않으며 살아가야 하는 거죠. 자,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예수님께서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는 것입니다. 아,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가? 이것은 단순히 예수님께서 쉬게 되셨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아, 이제 예수님께 하나님의 모든 왕권이 주어진 것을 의미하게 된 것이라고 했죠. 어, 구약 시대에는 성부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주로서 역사하셨습니다. 물론 구약 시대에도 삼위 하나님이 함께 일하셨지만 성부 하나님이 더 앞에 나서서 대표로 여겨졌다면 이제 신약 시대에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온 땅과 하늘을 통치하는 주가 되셨습니다. 어, 우리 예수님은 단지 나 한 사람을 통치하는 것을 넘어 온 우주의 주로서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이 된 거죠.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와 부활로, 부활로 이루신 권능을 통해 세상을 통치하십니다. 십자가의 권능이 무엇입니까? 모든 죄와 악의 권세를 멸하는 권능이죠. 부활의 권능이 무엇입니까? 죽은 자를 삶에서 일으키는, 죽은 자를 살리는 생명의 권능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 십자가와 부활의 권능으로 보좌 우편에 앉아서 지금도 이 땅을 다스리시고 통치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분이 다스리기 때문에 비록 사탄의 반격이 만만치 않고 여전히 이 땅에 악이 창궐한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 나라는 조금도 후퇴하지 않고 온 열방을 향해 힘있게 뻗어나가고 있는 것이죠. 어, 뿐만 아니라 그토록 사탄의 이 권모술수가 난무하는 가운데에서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주님께 돌아오는 영혼들이 계속해서 나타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다 받으셨기 때문에, 그리고 그분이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서 어, 구원받은 자로서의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거죠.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성경이 증언하는 바가 뭐냐면 예수님이 주가 되시는 것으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새롭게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아, 물론 구약 시대에도 하나님 나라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없었다가 생겨났다는 것이 아니라 질적인 차원에서 완전히 새로운 수준으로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었다는 거죠. 나중에 여러분과 구약을 함께 공부할 기회가 있을 텐데 구약 시대에서 바라보았던 너무나도 영광스러운 시대가 사실 이미 와 있는 거예요. 구약 시대의 선지자들이 꿈꾸었던 성령이 각 사람의 마음 가운데 임하고 또 메시아가 어, 각 사람의 이 삶과 인생을 통치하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갈 그 때를 구약의 선지자들은 꿈꾸었는데 어, 오늘 우리가 바로 구약의 선지자들이 꿈꾸던 바로 그 시대를 살아가는 영광스러운 백성이 된 거죠. 어, 다만 우리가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이 복음이 얼마나 놀랍고 영광스러운 것인지를 잘 모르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를 과소평가하고 있을 뿐입니다. 어, 하지만 놀라운 것은 어, 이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으심으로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시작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이란 무엇이냐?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단지 우리가 죽어서 천국 가는 것 또는 죄를 용서받는 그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죄와 사망의 나라에 더 이상 노예로 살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통치하시는 하나님 나라로 옮겨지는 사건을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구원받은 사람들은 이제 누구를 섬기며 살아갑니까? 우리가 다 이전에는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라 육체와 정욕의 욕심을 따르며 살았다면 이제는 하나님 우편에 앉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성령의 뜻을 따라 살아가면서 하나님 나라의 복과 안식을 충만하게 누리며 살아가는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된 믿음이란 반드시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는 믿음을 포함해야 한다고 말한 거죠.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그분을 주님으로서 인정하고 따르고 섬기는 믿음이 없다면 우리는 사실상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사람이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어, 바라기는 우리 말씀이들이 항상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고 섬기며 따라가는 것을 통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백성임을 나타내는 자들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 순종하고 그 통치에 복종할 때 항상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복과 안식을 충만하게 누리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어, 또 이 말씀 붙들고 같이 오늘 저녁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같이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